아, 나 안, 와우, 쉣. 나 힐러 돌렸구나. 우리 탱커 또 어디 갔노?
이 맵 별로 안 어려운 맵인데?
아니,
일단 신map이면 까고 보는 건가? 별로 안 힘든데.
이 맵은 좋죠.
깜짝할 새에 무사히 돌려보내줄 테니.
그걸 진짜 윈스 해주면 얼마나 편해.
코디는 왜 게임 안 해?
아, 근데 메르시, 아, 나 메르시 유저 볼 때마다 진짜 너무 욕하고 싶다. 진짜 메르시한테 힐을 받은 기억이 별로 없어. 아, 잠깐만. 미쳐버리겠네. TP 타시고. 우리 탱커는 TP 안 타고. 진짜 멋있고. 나한테 꼽지 마시고 캐서디한테 꼽으시고. 윈스 재웠다. 1층에 힐 밴까지 넣어주면?
앞에 라인 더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거 저희 앞 저리 지금 못 가요.
얘네 위버 그거예요? 힐 밴 나이스.
자, 힐 밴 들어간대. 아, 저 벤처 때문에 지금 못 들어가고. 근데 벤처가 없다면? 들어가야겠지.
원이거든요?
나이스. 아, 저기 한다.
나 벤처한테는 안 가. 가겠냐, 내가?
어우, 존나 아프긴 하네. 들어올 때 힐 밴? 안 들어가네 이게.
얘 라이프 위버 모이라서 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지면 에바긴 해요. 할 수 있나 트레님?
네.
오케이. 아, 채웠다. 캐리 저거 채웠다.
나이스.
여기 힐 밴까지. 막았네 힐 밴을. <laughs> 라마트라가 힐 밴을 막았네.
아, 이거. 나이스.
잡아주고 반벽 깨주고 힐 밴 넣어주고
나이스고요.
재워주고.
나이스.
가요, 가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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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어어어.
어이구야. <laughs> 같이 죽으셨네?
어이구야? 아니, 소열 빠진 줄 알았는데 안 빠졌네, 이거를. 아직 죽지도 않았어요.
알굴 없고 너.
저거, 어. 아니, 그런데 저런데 저게 그거라고?
야, 거기 케어 안 된다. 라마야.
앞으로 나오시지.
개빡킬 하는 중.
어, 뭐지? 그냥 모이라가 죽었는데요?
나이스. 포인트 윈슬벤.
아, 아이고, 왼쪽에 캐서디.
해저드 개피인데. 해저드 개피야. 진심.
야야야, 라마야.
찐 개피야, 찐 개피야.
야, 이거 살려? 이거야.
이 새끼 뭐해? 한 번만 깨보실?
어, 깨는 중. 아이고? <laughs> 초밥이가 잘하는데요?
이건 못, 이건 안 된다.
<laughs> 개웃기네.
아이고, 힐 끝까지 주지 그냥. 갑자기 총 들고 때리고 있네. 그냥 저 궁 있으니까 이번에 상황 보급봉 드릴게요.
이게 라마트라궁이 너무 그걸 못했다.
아, 라마궁 뭐야?
이득을 못 봤다.
라마궁 썼네? <laughs> 언제 썼대?
아까 나무 깔렸을 때요?
아, 그때 그냥 아예 뒤로 빠졌구나.
오른쪽.
어야, 저 재웠다 한 명.
누구요?
힐 밴. 아, 씨발 조졌다.
뒤에, 뒤에, 뒤에. 어이구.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에이? 이거를요?
아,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어?
아, 이 새끼 개피야.
아니, 이거! 아, 왼쪽에.
어우, 까비.
<laughs>
<laughs> 아, 뒤돌아가지고 캐서디가.
아니, 이걸 넘기고 갔다는 게 믿을 수가 없는데?
아이고야.
<laughs> 이게 맞나?
<laughs> 아, 뽕 괜히 썼다. 죄송 죄송.
이거 흘려가죠?
어, 윈스 방벽 깨주고? 여기 캐서디 있어요. 잡을 수 있죠?
네.
아, 바로 가자, 바로 가자. 힐 밴.
아, 아나 힐 좀.
한줄 밴, 한줄 밴. 나이스.
나이스.
방벽 깨면? 깨워주고. 아나 캐피. 그냥 아나 다 맞춰왔네. 여기서 하나 둘 셋.
나이스.
지금 힐 밴. 어, 저걸 또 맞았어?
어, 맞았어? <laughs> 개웃기네.
<laughs> 개웃기네. 저걸 또 쓰면 총? 저걸 또 맞았네.
점수 1대 0.
좋아 좋아. 그 나 딜 왜 이렇게 높냐? <laughs>
힐 밴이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아니 나 딜이 라마트라랑 비슷한데?
<laughs>
<laughs> 이게 맞나 이게? 허허허허.
메르시가 근데 센스가 괜찮은데? 여기 특히
네, 메르시 잘하네. 아, 나 딜을 개 많이 해가지고 이제 궁이 개빨리 차는 거구나. 힐은 오지게 안 했네. <laughs>
저 버스 위요?
네네. 저 또 TP 안 타는 우리 마우가랑, 아 마우가래 라마트라랑 메르시 멋있어.
말. <laughs> 모르나? 앞에 보면은 안 보이나? 이거 왼쪽 사이드 제가 좀 볼게요. 나이스.
이신 씨바 안돼.
벤처 왼쪽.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 나 라마 있다. 아, 라마래. 벤처 있다. 벤처는 내가 못 잡고.
잡았는데? 윈스를 잡았는데? 아나 보러 갈게요. 빠졌다. 벤처한테 죽었다.
어, 저게 한자?
아, 진짜! 라마트라야, 씨! 둔필! 윈스를 잡았는데 길이 여기까지밖에 안 밀려있으면은.
아, 개피야. 쟤 개피야.
아이고.
진짜 한조 개피야. 한조 쌉 개피야.
Nice, nice, nice.
힐 밴 넣어놨어.
Nice, nice.
와, 저걸 못 잡아? 아,
라마트라 뚜벅이라 가지고.
안 맞는데. 바로 앞이었는데. 진짜 1cm만 더 앞으로 갔으면 죽이는 건데. 나이스. 근데 거점 아직 안 먹혔으니까.
네.
오케이. 메르시아 살려줄게.
와, 윈스! 아이고.
벤처 이 씹새끼 이거 나한테 온다.
도와드림.
이 씹새끼인데? 벤처가 반피.
아씨, 이거 난간 때문에 안 맞았어요.
괜찮아, 괜찮아.
저 모이라 보러 갈게요. 오, 씨! 한조도 있었네, 씨. 개놀래라, 씨.
아, 한조도 벤처 여기서 소리 들린다. 잠시만요.
네, 벤처 뒤에 있어요.
아, 여기 있네.
와, 지랄을 한대. 근데 one이다. 벤처 one이야. 나이스.
아, 맞네, 근데 이 와중에.
저기!
아, 지웠다.
아니! 선생님!
아, 죄송해요.
<laughs>
못 봤어요. 아, 살아계셨구나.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저 뒤에 있었어요.
아,
뒤에 가고 있었어요.
아, 그래. 아, 그래요?
근데 메르시가 살려서, 이거.
죽으신 줄 알았어요.
갑니다. 아, 너무 아픈데? 아.
아, 야, 아, 뒤에 뭐야? 뒤에 왜 벤처 있어?
벤처 있어요. 아, 이걸 또 쓴다고?
아, 뭐야, 왜.
궁을 쓴다고, 이걸? 마우가야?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니?
상황 판단 못하네.
아니, 뭐야?
라마야, 아, 라마야 뭐해 너.
아니, 이러면 근데 죽었어? 그 와중에?
이러면 근데 벤처도 죽었는데? 그리고 이러고 메르시아 살리고 바로 가면 되겠는데? 저걸 또 안 살렸는데?
저 못 살릴 것 같은데?
개또라이네. 아, 못 살리구나. 야, 재웠어 일단. 3, 2, 1? 잡았어.
아니, 씨발! <laughs> 아니, 소리 하나도 안 들렸는데, 씨.
어라라? 바로 가자 그냥 우리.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님 뽕줄게 바로 가자.
모르겠어요.
님 뽕줄게 가자 가자.
진짜 당황스럽네.
아니다. 아나 쪽 1배. 아, 메르시아 제발 나한테도 꼽아줘. 살려 살려 살려. 빨리 살려 살릴 거면.
윈스? 윈스 잡고 가죠?
어, 씨발 살려야 돼. 나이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저 힐 한 번만요. 아, 진짜 너무 화나. <laughs>
어, 방 캐서디 살렸다. 아이. 하나 둘 셋 재운다면? 재웠네? 어.
아, 씨발, 이거 시프트 부착인데.
근데 이걸 와? 또라이야 너?
빠지네요.
여기 어씨 가면 안 된다. 가면 좆된다. 가면 좆된다. 난 느꼈어 방금. 나 가면 좆된다는 걸 느꼈어.
왼쪽? 아이고. 한조 좀 치던데? 여기 오른쪽? 원인데? 야! 이거를 녹는다고? 나이스. 미친 새끼네, 진짜. 안아볼게요. 나이스. 아, 한조는 또 왜 그랬을까요? <laughs> 한조 거점 안 해요.
저게 죽네.
아니, 한조 계속 잘 저렇게 쏘는데? 말이 안 되는데?
이걸 뚝배기 따? 와, 나 존나 가만히 있었네 그냥. 방금 병신짓 했네. 넌 병신짓 했다 방금은.
괜찮아요. 아나 살렸으니까 할만함. 이거 잘 흘리면 될 것 같은데. 아! 와, 진짜!
어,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나이스, 나이스.
야, 윈스 힐 밴 윈스 힐 밴. 이렇게 궁 없는 거.
<laughs>
와, 방 캐슬 또 살렸다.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화나. 왜 안 살리니? <laughs> 아니, 진짜 한조 killcam 좀 봐야 되겠다. 이따가 리플로.
힐 밴까지?
뭐야, 이거? 자꾸 이거 사이드.
저걸 또 재웠어.
나이스요.
좆됐어. 씨발 나 죽는데.
어이구, 어이구. 이거 살릴 수 있나?
나 죽는데. 죽는데. 에. 아, 나 살려야지. 씨발 나 살려야 내가 탱커를. 아, 탱커가 이렇게 지었구나. 아, 좆됐네 그냥. 힐 밴 딱 던져가지고 이제 한 명을 맞춘다면?
아, 이거 내가 부착이라도 했으면은 좀 몰랐는데.
오, 힐 밴 맞췄다 이 와중에.
아쉽네. 나이스.
미안해. 안 갈게. 안 깝칠게 안 깝칠게. 메르시아 뽕 받아.
궁이 많았는데 좀 아쉽네.
그니까. 응, 개많았는데.
여기 근데 여기는 맵 그렇게 넓은 편 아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쵸. 그쵸 그쵸.
아씨, 저 윈스만 잡고 가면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아, 근데 윈스 계속 힐 밴 맞추고 재우고 있긴 해요.
아니, 한조가 존나 말도 안 되게 잘 쏴요.
<laughs> 그건 맞긴 해. 와, 나 개많이 재웠네. 13번 재웠네.
계열받네.
좋아 좋아. 아, 근데 윈스만 계속 재우는 중. <laughs>
TP 좀 타셈.
내가 볼 때 외국인일 가능성 58,000%. 맞네. 탱커 58,000, 5만 탱커 외국인이네.
아, 진짜 이씨.
그래서 또 수면총을 맞춘다면? 아 씨발 또 이번엔 좀 자리야 힐 밴 맞춰놨어 일단.
자리하자. 자리하면 오히려 메르시 보는 중?
힐 좀
메르시 one. 이거 자리야 갈리지 않았나? 잘?
내가 갈렸는데?
거죠? 어잉?
아 벤츠 있어. 아 진짜 그니까 개같은 조합이네.
괜찮아, 아까부터 있었잖아.
벤처가 또 있네. 나이스. 라마트라가 3명 잡았다.
제가 거의 다 양념 다 쳐놨어요.
그니까 내가 양념 쳐나니까 주먹으로 한 대 딱 때리니까 다 3명이 갑자기 동시에 죽네.
이거 거죠? 미친놈인가 이거?
거점에 전 잡겠지?
모이라 또, 아 진짜.
나이스.
아니 저거 진짜 미친놈이라니까요? 모이라?
아 전 그냥 벤처 때문에 개빡쳐요. 벤처가 날 무는데 난 케어가 안 와. 이 새끼 여기 벤처 있다.
야, 좀 와라? 야, 너 왜 여기 있니?
쌍놈의 새끼야.
아니, 라마야, 너가 거기 있으면 어떡해?
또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
아니, 라마트라가 여기 있으면 어떡해?
야 라마야 앞에 가. 아 존나 물리잖아. 야 자리야 여기 자리야. 자리야를 못 재웠네.
미친놈인가, 이거?
자리야 어딨냐?
아이씨!
자리야 여기.
아이, 저 미친 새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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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리야 앞에 있네.
아, 저 미친 새끼.
이게 힐 밴을 안 맞아. 아 자꾸 진짜 한조용 개빡치게.
<laughs> 와, 진짜 이 벤처. 깜짝이야, 씨발. 야, 오른쪽 꽉 막아.
진짜 힐 존나 열심히 주고 있어.
오른쪽 꽉 막아. 나이스.
나이스 아닌 것 같은데 우리 트레 죽겠는데.
아, 씨발! 와, 이걸 shift를 써? 진짜 너무하네. 이거 조심, 조심. 야, 야, 뒤에, 뒤에. 야, 뒤에.
어?
아이고.
아니 피했는데 저걸 뚝배기 맞춰 쟤는 또?
<laughs>
근데 상대 나 오히려 좋아. 벤처궁 뺐고 한조궁 뺐고 자탄 뺐고 그럼 메르시 모이라 궁밖에 없네.
자탄까지 뺐어요. 뭐라고 뺐어요. 아까 빠졌어요.
아 그래요? 그럼 메르시 궁밖에 없네.
네.
재운다면 하겠냐? 힐 밴 넣는다면 넣었다. 야 달벤이다.
나이스, 나이스.
밀자 밀자 밀어야 돼. 밀 수 있나? 아 용거 뭐야? 궁이 또 차?
이거
재웠어.
저 잠만요. 힐하느라 존나 바쁨. 우리 지금 원일임. 원이라서 힐하기 존나 바빠요.
아! 아니, 씨발. 이걸 맞춘다고? 야, 한조를 봐.
아니 저걸 또 재웠는데, 야 씨발 재우고 1벤 쳐넣었더니만 저걸 또 못 잡네. 라마트라는.
아, 이거 말이 안 된다니까요. 진짜 너무 화난다. 나이스.
아, 이 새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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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여기 있어.
어떻게 하는
벤치 여기 있어. 또라이 새끼. 아 진짜.
살리고 갈 수 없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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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못 살릴 것 같아. 아까 전에 쿨 타임인 것 같아. 쿨 타임인 것 같아.
아 쿨 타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치.
크게 돌게요. 한조 좀 봐주실래요? 아! 아니, 미친 새끼! 와, 진짜 또라이네?
억까당했네. 한조 잡아 그냥. 씨발 에임으로 쳐잡아 그냥.
아, 자리야 잡아, 씨발.
진짜 이 씹새끼 이거.
안 돼. 살려야 돼.
재웠어 재웠어. 야 재웠어. 얘 궁이야 이 새끼 궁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나이스. 야 궁도 빼고 재웠다.
아, 진짜.
와 지렸는데.
씨발, 진짜.
와우 쉣.
야, 핵조컨이 51kill. 미쳤네.
좋아 좋아. 아니 캐스디 개많이 살리긴 했어. <laughs>
저 진짜 졸라 빡쳤어요. 아, 얘 진짜 얘 말도 안 된다니까?
이 또라이야 이거. 어깨 샀어. 한번 볼까? 뭐야 여기서 한 거예요. 오 쉣.
뭐야?
잘 쐈다 이건. <laughs> 아, 한 대도 못 맞추네 이 와중에. 뭐야?
아니, 저런 게 존나 억까라니까? 저 방금 저 트레.
아 그니까 개억까긴 했어.